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2월 27일, 벌써 2월의 마지막 예배 시간이에요. 친구들, 시간이 너무너무 빠르게 흐르지 않나요? 전도사님은 시간이 너무 빠르게 흐르는 것 같아요. 친구들, 그럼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 잘 드릴 준비 됐을까요? 좋아요. 그럼 우리 얼른 찬양 부르고 하나님 말씀 들으러 갈게요. 그럼 율동하러 갈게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부끄럽고 슬픈 마음 내게 있어요. 벗어버리고 싶어요. 죄, 죄, 죄가 내 생각 더럽힐 때 깨끗하게 덮어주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오직 주만 바라보면서 내 맘 매일매일 준비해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햇살 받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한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성령의 열매를 맺고 싶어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성령의 단비 내려주세요. 사랑 기쁨 평화 오래 참음 착함 자비 성실 온유 절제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난 성령의 나무 가지마다 주렁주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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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 예!
요셉이 괜찮았던 이유. 오늘의 말씀은 창세기 39장 2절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요셉과 함께 계셔서 앞길이 잘 열리도록 그를 돌보셨다. 아멘. 전도사님에게 성경에서 제일 불쌍한 사람을 한 사람 뽑아봐 하면 전도사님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나겠지만 그 중에 요셉이라는 사람을 꼽을 거예요. 친구들, 요셉을 들어봤나요? 들어본 친구도 있고 처음 듣는 친구도 있을 거예요. 요셉하면 꿈쟁이 요셉이라고들 말해요. 요셉은 꿈을 많이 꿨었거든요. 그런데 요셉은 자기가 꾼 그 꿈 때문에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로 팔려버렸어요. 에이, 전도사님 거짓말. 어떻게 동생을 팔아요? 아니, 진짜라니까요. 요셉이 진짜 이집트에 팔렸고 형들은 아버지 야곱에게 강도 때문에 요셉이 죽었다고 말해요.
저기 저기 요셉이 있네요. 이곳은 이집트에 있는 보디발의 집이에요. 집에 가고 싶어. 아버지가 보고 싶어. 이집트에 종으로 팔려온 요셉이 서럽게 울고 있어요. 요셉이 얼마나 무섭고 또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이렇게 힘들 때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늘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가는 길이 활짝 열리고 하는 일마다 잘 되게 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사람들은 그런 요셉을 모두 모두 칭찬했어요. 요셉은 보디발의 눈에 들어서 집안의 모든 일을 다 맡아서 했어요. 그런데 요셉에게 두 번째 큰일이 일어나요. 보디발의 아내의 모함을 받아서 이번엔 감옥에 갇힌 거예요. 친구들, 요셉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친구들 같았으면 어떨 것 같아요? 형들이 미워해서 이집트에 팔려가 거기에서 오해를 받아서 이번엔 감옥이라니. 요셉의 힘듦은 말로 다 할 수 없었겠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요셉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요셉을 감옥에서 구해주시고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셨어요. 이집트의 높은 사람인 총리가 된 요셉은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왕에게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셨어요. 앞으로 큰 흉년이 들 겁니다. 사람들과 함께 비가 오지 않을 것을 대비해야 해요. 많은 시간이 흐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정말 비가 오지 않았어요. 이집트뿐만 아니라 온 땅에 곡식이 자라지 않고 먹을 것이 없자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했어요. 힘이 든 건 요셉의 아버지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얘들아, 그래도 이집트에는 먹을 것이 있나 보더라. 그럼 이집트에 가서 먹을 것을 좀 구해올게요. 요셉의 형제들은 먹을 것을 찾아서 이집트로 갔어요. 요셉은 형들을 단번에 알아봤어요. 형들, 저예요. 형들이 미워했던 요셉이에요. 요셉의 형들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자기를 판 요셉이 자신들을 해코지할까봐 겁을 먹었어요. 하지만 요셉은 형들을 오히려 위로하고 이집트로 자신을 보낸 것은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가족을 살리기 위해 나를 먼저 이집트로 보낸 것이라고 고백했어요. 그렇게 요셉의 가족들은 이집트에 와서 함께 살게 돼요. 친구들, 요셉이 당한 고난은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이집트로 팔려가고 그것도 모자라 의심을 받고 감옥에 갇히게 돼요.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앞길을 열어주세요. 또 요셉과 함께 하세요. 그래서 요셉은 그 안에서 가족들을 원망하거나 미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힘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친구들, 전도사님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언제나 하나님을 의지해요. 이제 화면에 보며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힘들고 외로웠던 요셉이 괜찮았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 준비한 헌금 같이 찬양 부르면서 하나님께 드릴게요.
우리 두 손 가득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헌금 드릴 때 하늘로부터 주의 축복이 내려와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오늘 2월의 마지막 예배를 잘 드렸습니다. 우리 오늘 들은 말씀처럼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또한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모아 작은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에 잘 쓰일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벌써 2월이 다 가고 이제 곧 3월이 시작돼요. 우리 2월 달도 우리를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앞으로 올 3월 달도 언제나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과 동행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길 전도사님이 바래요. 친구들, 그럼 이번 주도 아프지 말고 잘 지내고 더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 예배 영상으로 만날게요. 그럼 안녕!
이제 퀴즈를 풀 시간이에요.
요셉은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이 나라로 팔려가게 됩니다. 요셉은 이 나라로 팔려가고 감옥에도 가는 어려운 일들을 만나지만 하나님께서는 요셉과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요셉의 앞날을 열어주세요. 요셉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총리까지 하게 된 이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프랑스, 2번 이집트, 3번 대한민국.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사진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